경제적 자유에 대한 생각. 모든 사람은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어느 누구는 은퇴 후의 빈곤한 삶에 대한 걱정에 현재의 자유를 제약하면서까지 돈을 모은다. 또한 누구는 이익관계자들의 벼락거지라는 이야기를 듣고 부자가 될 것이라는 욕망에 미래의 월소득 대부분을 저당 잡히고 집을 사거나 투자를 했다. 이것이 과연 그들의 삶의 풍요와 가능성에 도움이 되는 일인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만 한다. 은퇴 후 빈곤한 삶이 걱정이라면 당장 하루 내가 미래를 위해 내 능력이나 가족과의 유대를 쌓을 시간이 필수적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정 소득을 투자하여 가전제품을 통해 확보한 가사노동의 시간을, 절약된 시간을 사람을 만나거나 본인의 가능성에 할애해야만 한다. 이것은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밤늦도록 야근하고 주말에도 일해야만 이자나 부채를 갚을 수 있는 삶이라면 우리 미래가 아무리 핑크빛이라도 당장 오늘이 지옥 같고 여유가 없는 삶이다. 그것이 과연 행복한 삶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 월 소득의 일정 부분을 주거비에 소모하고 나머지 부분은 현재의 나를 위해 투자해야만 한다. 그 주거비 파트가 소득의 절반 이상이 된다면 미래 각 개인의 생산성은 줄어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디에스알 규제, 대출 규제의 생각이 착취적인 금융대출의 생각이다. 그렇다면 당장 그런 불안에 대응해서 현재의 나와 미래가 미래에 무엇을 믿고 투자하고 삶을 이어나가야 할 것인가라는 의문이 떠오른다. 나는 그 방법은 미래에 대해 너무 낙관하거나 비관하지 말고 우리 사회에 대한 믿음과 나에 대한 믿음이 그 해답이라고 본다. 실마리라고 본다. 하루하루 자신만의 건강한 루틴을 가지고 아침 운동 혹은 직장생활 여분의 시간 동안 관심 분야에 대한 지식의 축적, 사람과의 좋은 인간관계의 형성을 통해 지속가능한 각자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다고 본다. 그것이 누군가는 자신이 관심 있는 전자제품에 대한 탐구로 얻은 해당 산업의 미래로 뭐 주식 투자를 하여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다른 누군가는 자신의 음악 취미를 통해 쌓아올린 지식을 말과 글로, 강연으로 소통하여 결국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기틀이 될 수도 있다. 어린 아이들이 커가는 과정에서 아이의 발전을 통한 경이로움을 느끼면서 아빠와 엄마로서 인간의 질량을 키워갈 수도 있다. 결국 돈보단 시간인 것이다. 지금 있는 돈이나 미래의 돈을 위해서 사람마다 한정돼 있는 가장 중요한 자원인 이십사 시간을 남을 위해 쓴다면 그 삶이 어찌 행복할 수 있을까?